저희가 조심할게요. 네, 네네.
아유, 저희도 실례를 했습니다.
아유, 예, 안녕히 계세요.
예,
죄송합니다. 네.
아유, 잔재가 남아있네.
예, 예.
준수 집들이 망한 것 같다. 그냥 다음에 다시 하자.
아, 그러게요.
아무튼 와줘서 고마워. 나 상준 오빠 때문에 변기 치워야 돼.
네, 선배. 아, 네, 네.
가!
여자 혼자 사는 거 티내나. 갈게요.
야, 이거 달달하네 이거. 아, 그나저나 혹시 여기도 혼자 사시는 분 계세요? 좀 계시네. 혹시 안전하게 이런 거 필요하신 분, 제가 신는 건데 특별히 드리는 겁니다. 30번 우성은님, 이거 필요하세요? 혼자 살아서 안전하게? 이런 거 없어도 안전할 것 같은데. 아, 그런 뜻이 아니라요. 제가 지금 그쪽으로 갈 거니까요. 너여야만 했어. 너 아니면 안 될지 영혼까지 모두가 내 사랑할 사람. 하지만 나 남겨둔.